구십구 센트입니다. 아, 안 팔려서 세일해요. 이 지우개 세트 꼭 학교 갈 때 가져가주세요.
왜요?
아, <laughs> 싫어요? <laughs>
좋아! 너지?
티비.
내 쪽엔
짠! 여러분! 와, 여기 저희가 지금 미국이잖아요. 어, 사이판도 미국이에요.
네.
미국의 한 주란 말이죠. 여러분, 미국의 엄청 큰 문구점 앞에 와 있습니다. 자, 여기가 National Office Supply라는, 예, 여기 사이판에서 제일 큰 문구점에 와 있는데, 여기 진짜 사이즈가 어마어마해요, 규모가.
내셔널, 내셔널.
여기서, 네, 여러분, 한 열흘 뒤면 새학기잖아요.
그동안 있는 줄 몰랐어요.
열흘 뒤면 새학기 시작이에요.
진짜 그거밖에 안 남았어?
네, 새학기 용품을 저희도 한국에서 많이 준비했는데, 뚜아뚜지의 요청으로 미국에서 급하게 새학기 용품 사기 대결을 해보려고 합니다. 미국 문구점에는 새학기 용품이 어떤 것들이 있을지 여러분들에게 소개도 해드리고, 좀 재밌게 저희가 촬영을 해보고자 대결을 해보려고 하는데, 몇 개씩 할까요?
열 개.
열 개. 오케이, 열 개 금방 하지 뭐. 여기서 저희가 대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엄청 커요, 문방구. 바로 여기가 미국 편의점이고요.
여기 편의점이라뇨. 문구점이요.
아, 아, 미국 문구점이고요. 여기서 여러분들 재밌을 것 같으면 좋아요, 예쁜 댓글 한번 부탁드릴게요. 우리 미국 문구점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자, 이건 뭐지? 어, 종이 색지, 색지다, 색지.
찌다.
어, 색지 같은 거. 어, 예쁘다. 와, 필통이다.
뭐 필통이
어? 모아나 필통. 와, 이런 철제 필통 오랜만에 본다. 어? 철제 필통. 이거 열면은, 열면 이렇게 돼 있어요.
옛날에 많이
어, 열면 이렇게 철제 필통. 아, 너무 예쁘다. 이거 하고 싶어? 어?
응.
그래.
그나마 재밌다.
그나마라고 하는 거 보니 다 마음에 안 드는 것 같은데. <laughs> 어, 자, 일단 두 개. 우와. 근데 연필깎이가 <laughs> 열두 개나 필요하나? 열두 개나, 열두 개나 들어있어요. 지우개.
이건 뭐지?
그거 모르겠어. 약간 연, 캡, 캡이, 캡이라고 되네, 캡.
연필 캡인가?
연필 캡.
오!
연필 캡과 여섯 개의 지우개가 들어있는데, 이것도 이 달러. 우리 돈으로 이천육백 원 정도죠, 그러면? 잘 지워질까, 저 지우개가?
어, 엄청 큰 이레이저.
여긴 지우개 코너인가 봐요. 우와! 야, 이거, 이거 하나 사자, 진짜. 그 엄청 큰 지우개.
와, 이거 살게요.
좋다. 우와. 몽땅 연필. 이거 하나 사면은 뭐.
좋아. 일 학년 올라가는 초등학교 일 학년이 아니라 사 학년입니다. 이제 사 학년 새학기에 필요한 거.
음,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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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자, 사 학년들은 어떤 거를, 어? 어떤 게 제일 필요할까요? 사 학년. 여기, 어, 스테들러 그 연필이 있는데 굉장히 유명한 브랜드고, 어, 뚜아뚜지도 일 학년 때 첫 연필로 선택했던 거예요. 이걸 굉장히 많이 추천을 해서 이걸 썼습니다.
맞아요.
여러분, 사 학년이면 이제 이런 거 필요하죠?
숨이 턱 막힌다.
뭐라고? 숨이 막힌다고?
어.
왜 막혀?
<laughs>
<laughs> 왜 막혀요? 이거 이런 거 필요하지 않아? 이제 학교에서 양치하지.
네, 양치합니다.
어, 꼭 필요해요, 지금.
네, 필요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꼭 새학기 용품이 뭐 연필, 공책 이런 것만 필요한 게 아니랍니다.
맞아요.
근데 좋은데 양치 컵을 같이 세트로 있는 걸 찾아야 될 것 같아.
양치컵?
어. 오, 양치 이런 거 필요하지 않아? 뚜아야?
이건 치과잖아.
어.
아니야.
치과 가기 전에 혼자 어떻게 한번 해보는 게 어때? <laughs> 표정이 왜 그래요? <laughs> 치과 가면 그렇게 해? 아니.
여기 엄청 크다. 진짜 종류가 어마어마해요. 자도.
내일도
여기가 다 자해야. 어, 이런 건 좋다. 왜냐면 이런 거는 솔직히 잘 안 잘리지.
맞아.
맞아, 맞아. 이건 뭘까요? 물감이네. 오? 뚜지가 또 물감은 또 못 지나치지. 에헴. 에헴. 붓도 하나가 들어있어요, 이렇게. 오, 수학카드.
여기요.
야, 이런 거 필요하지 않나? <laughs> 구 빼기 오.
근데 이건 너무, 이건 너무 쉬운 거 아니야?
어? 그거 진짜? 구 빼기 오 뭔데?
사.
와, 잘한다. 이거 나누기 카드다. 너 이거 알아?
어, 알아.
<laughs> 육십삼 나누기 구는 뭔데?
칠.
와, 아무래도 미국이다 보니까 이런 미국의 무슨 책인지 모르겠는데 약간 보기만 해도 머리가 아파지는 책들이 있어요.
음.
<laughs> 영어 단어 책, 영어 단어 책이다.
Oh my God.
Oh my God. 풀이야, 풀. 그지?
풀이다.
풀 종류가 너무 많아. 이거 뭐야?
어,
우와. 칼라, 칼라풀.
칼라풀.
칼라풀도 있고, 우와.
칼라풀이다.
어? 이야. 스쿨이라고 써있는 거 보니까 스, 학교에서 쓰는 건가 봐.
엘모스 풀. 엘모스.
야, 여기는 뭐 다 종류가 엄청 많네, 풀도. 우와! 전보딱 풀. 한번 사면 오래 쓰겠다. 전보딱. 여기는 대부분 뒤에 지우개가 달려있네.
응.
봐봐. 여기도 지우개 달려있고, 어.
아니, 아빠. 한국에도 다 지우개 달려있어.
여기도 달려있고, 웬만한 거에 다 달려있어, 지우개가. 여기는 사람들이, 학생들이 많이 틀리나 봐.
아빠지.
<laughs> 그래서 지, 어, 지우개가 많이 달려있네.
한국에도 다 지우개 다. 아빠, 여긴 지우개 리필도 있어.
어, 아, 그러네. 샤프심도 들어있고. 괜찮, 괜찮은 가성비다. 여기 보면은 이것도 있어.
괜찮네.
봐봐.
세트. 가위랑 테이프랑 마스킹 테이프 들어있는 게 원래는 십삼 달러인데 세일해서 팔 달러. 이게, 이게 약간 안 팔리니까 이렇게 세일하는 거야.
아니, 치실을 하는 게 낫지 않나? 치실?
Monkey, monkey, monkey.
와, 귀엽다. 근데 그게 있어야지.
Monkey, monkey.
어, 우리 칫솔 통 있는 걸로 하자. 이거 빼면 칫솔이야. 이렇게 딱 빼면.
Wow.
영어 왜 이렇게 잘해? 응.
Oh my.
자, 이걸로.
음, 사자밖에 없을까요?
왜 없어요. 이거 거기 가면 많은데, 맞아. I love 사이판 저기 아울렛 가면 많은데 거기 가서 사자. <gasps> 우와.
귀여워.
어, 넌 그거 봤니? 난 이거 봤어.
아.
와, 가격도 좋아. 봐봐. 어, 천 원, 천 원. 어때?
음.
이거 되게 유명한 캐릭터야.
엘오엘이야?
<laughs> 엘오엘 아니야. 아, 여기는 아직도 옛날 이렇게 옛날 제품들이 많다. 그지?
맞아, 맞아.
어? <laughs> 이건 새야. 약간 아, 사 학년이랑 좀 거리가 멀어.
어, 나한테 수도쿠 필요한 거다.
봐봐. 우와, 대박.
<laughs>
이거 바로 사야지.
난 또 필요.
스도쿠 펜슬. 수도, 여러분, 수도쿠 펜슬 보신 적 있으세요?
엄마, 엄마, 엄마. 핸드크림, 핸드크림.
핸드크림?
근데 대신 가방에 걸 수 있어요.
오, 우리나라처럼 이렇게 아기자기하고 귀여운 건 없는데, 네, 일단 우리나라에 없는 건 있어요.
네.
자, 뚜아뚜지 다 샀나요?
네.
여기 미국 문구점에는 정말 신기하기도 하고 근데 생각보다 촌스러운 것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어, 그런 것들을 가져가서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점프하면 바로 집으로 이동할게요. 자, 하나, 둘, 셋.
뿅!
짜잔!
정말
저희는 미국 편의점을, 아, 자꾸 왜 편의점이라냐. 미국 문구점을 갔다 왔고요. 열 개씩 샀거든요.
네.
지-, 저희 진짜 기똥차게 샀어요. 진짜로.
저희도요.
일단 저희부터 해도 돼요?
네.
네.
자, 우리부터 해보자. 자, 저희가 산 것들은 여기 있고요. 여러분들.
제가
이게 미국 편의점에서만 볼 수 있는 것들이에요.
편의점 아니라고요.
아, <laughs> 미국 문방구에서만 볼 수 있는 것들이에요.
응.
자, 소개를 일단 뚜지가 먼저 하나씩 해주시죠. 새학기 용품입니다.
먼저 필통.
자, 필통인데 그냥 필통이 아니라, 자, 철제 필통이에요.
철제 봐봐요.
예. 한번 두들겨 주세요. 어, 맞아.
한국에 없어?
거의 없지, 요즘에는. 옛날에 쓰던.
근데 한국에 예쁜 게 더 많아.
자, 일단, 어, 자, 이렇게. 원래 한국에서 사면 여기에 약간 스폰지 같은 게 깔려 있거든요.
아, 진짜?
어, 근데 여기는 안 깔려있는 생이네.
쌩이네요?
생이에요.
이렇게 넣고 닫고 흔들면
어.
난리 나겠는데?
한국에는, 한국에는 막 이렇게 연필 이거 꽂는 거.
아, 맞아요. 자, 여러분들 오시, 오랜만에 보시죠. 자, 양철필통입니다. 다음.
영어 사전.
자, 바로 영어 사전입니다.
영어 사전이요?
네. 자, 줘보세요. 자, 이게 영어 사전인지 아닌지 모르겠는데 일단 신기해서 샀어요. 그리고 일단 칠십오 센트입니다. 싸죠?
오.
자, 일단 뭐 영어 사전, 영어 사전이죠?
보지도 않고 샀어.
네.
뭐 공부할 때 필요할 거.
영어 사전 진짜 맞아요?
네.
읽어봐요.
아, 다음에 읽어볼게요. 다음, 다음 저희가 산 거는 바로 몽당 연필입니다.
뭐,
귀여워서 샀어요, 그냥.
이게 뭐야?
와, 풀인데 되게 색깔이 막 여러 개 예뻐서
컬러풀.
응.
샀어요. 컬러 글루.
컬러글루?
네, 이렇게. 이 미국은 풀 종류도 굉장히 다양하더라.
샤프.
샤프.
이게 뭐냐면,
여기 누르는 게 있고, 이렇게 열어서 지우개.
어. 어.
어, 어, 뭐야.
<laughs>
아이, 봐봐.
아, 지우개가 들어있는 거네.
아? 아.
아, 왜 돌아가는 게 아니야?
어, <laughs> 돌아가는 게 아니었다. 어.
어떡해.
거봐, 내가 이거 사지 말.
<laughs> 표정이야.
<laughs> 아니야, 그래도 이렇게 보관할 수 있다. 보관, 보관할 수 있잖아, 지우개를. 얼마나 좋아, 이렇게.
가위.
가위. 쌍가위. 여러분, 야인시대에 쌍칼이 나오죠? 우리는 쌍가위입니다.
어, 가위?
네.
저기, 우리 여기 올 때 가위 뚜지에.
아, 근데 안전가위가 잘 안 잘린다고 해서 일단 가위 샀어요.
아.
이렇게 쌍가위 들어있는 패키지. 자, 여기 뭔지 아세요? 바로 지우개인데 엄청 큰 지우개예요. 자, 이게 지우개인데 이천육백 원 정도 하는 거 이 달러면.
내 주먹만 해.
어, 싼 건 아니죠. 자, 잘 지워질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지우개는 커야 좋죠. 야, 예, 예.
어, 너무 무겁지 않을까? 봐, 봐봐, 나.
그러니까.
어, 나는 이거 포스트잇인 줄 알았어. 약간 그렇게 보이지?
지우개죠. 네. 와, 이건 뚜지가 진짜 최, 최고 좋아하는 아이템. 어, 가격도 비싸진 않습니다. 사 달러. 사 달러!
사 달러
근데 이렇게 붓이 하나가 들어있고 열여섯 가지의 물감이 들어있습니다. 요거 샀어요. 한국에서 못 본 것 같아요.
십육 색.
요거는, 요거는요, <laughs> 그냥, <laughs> 네, 지우개예요.
응, 이게 뭐야? 어, 누구셔?
근데 충격은 뒤에 디즈니랜드라고 써져 있어요.
지우개인데, 네, 네. 디즈니랜드가 아니고 디즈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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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즈, 미국 디즈니 그 방송국의 채널에서 방영했던 드라마 같아.
음. 근데 이게 천구백팔십 년대쯤 아닐까요?
아,
뭐, 머리 스타일을 보니까 약간 좀 그런 것 같은데, 너무 촌스러워서 일단 하나 샀어요.
그치, 그, 아니야, 구십 년. 구십 년.
이거 한국에서 못 보는 거잖아요? <clears throat> 얼마냐면 구십구 센트입니다. 아, 안 팔려서 세일해요.
응.
세일, 세일 구십구 센트.
이제 여기도 누가 누군지 모르는 거지.
<clears throat> 근데 이 지우개 세트 꼭 학교 갈 때 가져가주세요.
왜요?
아, <laughs> 싫어요?
제가 왜
왜요?
자, 그리고 다음에 눈물 난 아이템 마지막.
가져야 되죠?
아, 울지 마세요.
아, 진짜 여러분, 여러분, 저희 영상을 학부모님들도 많이 보시잖아요. 팔십 년대생 소리질러. 아까 이런 거, 어? 옛날에 천 원이었, 천 원이었는데, 어?
소리질러가 뭐야? 이게 뭐야?
연필, 자, 필통, 가위, 연필깎이, 지우개 세트로 들어있어요.
어, 색깔이
빛바랜 거죠. 안 팔려서. 이것도, 이것도 봐요.
우와.
어? 세일, 어, 세일이 원래, 원래 삼 달러인데, 원래 일 점 칠 달러로 세일하는
노래,
봐봐, 봐봐. 나 저 엄마 한 번만
거예요.
노래졌어.
볼게.
<clears throat> 이거 안녕자두야인가요?
이 가위 있으니까 저 쌍가위 뚜아주면 안 돼요?
네.
왜요?
<laughs> 오늘 왜 이런 말을 왜 이렇게 하는 거야?
<laughs> 자, 여러분, 이거 지금은 참 많이 볼 수 없습니다. 하지만 옛날에 한국에서도 팔십 년대, 구십 년대에서는 여러분들의 어머님 세대에서는 이런 게 많았습니다. 자, 문구 종합 세트죠. 아, 네.
이게 뭐냐면은 친구 생일 파티 갈 때 엄마한테 삼천 원 큰 게 받았거든?
그럼
진짜 친한 친구한테는 이거 사가는 거야.
이런 거 진짜 이거, 아, 눈물 난다. 이거 이거 아빠가 이거 좀 보관 좀 하고 있을게. 미국 문구점에서 새학기 용품 사기 대결입니다.
음.
여러분들 누가 더 잘 샀는지 댓글 꼭 달아주셔야 되고요.
음, 네. 네네네. 네, 네.
자, 첫 번째 보여주세요.
자, 자, 빨리 보여주세요.
아, 이거는, 이거는 뭐 학교에서 쓰는 건 아니고, 이거 그냥 집에서
네.
참고로 저희는 눈물 나는 아이템은 없어요.
쓰는 거.
아, 아, 약간 한국이랑 차별화되는 미국 아이템도 없나요?
어?
한국에서 볼 수 없는 저희가 산 거 이런 거 같은.
어, 있어요.
아, 그래요.
있어요. 어, 저 종이 하나만 갖다 주실래요, 뚜지씨? 영어 캠프 하러 왔잖아요. 사이판에.
네네네.
얼마나 지금 불타있는지 아시겠죠?
네.
지금 하품하시는 거예요?
어, 아, 미안해요. 아, 저, 잠깐 지루해서, 잠깐 지루해서 하품했네요.
지금 제가 이제, 제가 이런 걸 왜 샀냐면, 이제 제가 이제 영어 공부를 이제 진심으로 할 거란 얘기예요.
근데 우리 일주일 남았는데. <laughs> 아, 한국 가서?
아니, 그게 아니라, 봐봐, 여긴 이런 거 이제 뭐 이렇게 주잖아.
아, 그렇죠. 그렇죠.
학교에서, 학교에서도 이런 거 받아오잖아. 자, 보세요.
네.
맨날 이렇게 날아다니잖아. 이렇게, 이렇게. 자, 우리 집에 이런 거 하나도 없었거든? 자, 쫙.
어, 이거 인정하는, 인정합니다.
이런 게 없어.
네.
우리 학기 초에 새 학년이 되면은 뭐 해요?
어, 반배정.
그 다음에 행사, 중요한 행사.
소풍.
또, 소풍!
그, 그 말은 체험학습.
네.
자,
거기서 이 도시락을 싸가 되니까, 짜잔!
와,
샌드위치 모양이야. 식빵 모양이야. 턱 봐봐.
뭐야.
예쁘네.
근데 제가 또 의리가 있잖아요?
네.
수지끝 샀습니다.
야, 너무 잘했네요. 한국에서 약간 못 보던 것 같은데, 인정합니다. 자, 다음.
인정.
자, 그 다음은, 이거는 두 개인데 세트예요. 짜잔!
오, 야, 우리도 살라고 했는데, 그지?
진짜?
어, 근데 스도쿠를 할 줄 몰라서 안 샀어.
스도쿠?
왜, 누가?
저요.
헉, 어머, 할 줄 몰라?
음, 네.
그럼 이거 샀어야지.
아니, 나 수도쿠 룰을 잘 모르.
우린 몰라. 그래서 안 샀어. 머리 아파서.
룰.
어...
엄마, 엄마가 알려준다고 했는데.
아, 그래.
굉장히 머리 좋아집니다. 자, 여러분 꼭 스도쿠 하세요. 심심할 때 게임하지 말고 스도쿠 게, 게임을 하더라도 스도쿠 게임 하세요.
수도쿠.
알겠습니다. 네.
수도. 어, 이제 곧 겨울이 지나가지만 언제나 손이 건조할 수 있기 때문에 아, 물감.
네. 와.
핸드크림이야.
아, 물감인 줄 알았어.
이게 미국에서 파는 듯한 약간 그런 느낌을 보여줄 수가 있나요?
근데 이렇게 가방에 걸 수 있어.
가방에 거는 거야.
아, 아, 이건 좀 약간 한국에서 파는 거랑 차별화가 있네.
요즘에 키링 유행이잖아. 이거 가방에 딱 걸고 다니는 거죠.
네.
우와.
야, 오케이.
이거 봐, 이거 어떻게 갖고 싶어?
인정해드립니다. 자,
갖고 싶나요? 어, 웃는다.
핸드크림.
<laughs> 아, 갖고 싶어.
자, 다음.
자, 그 다음은 저희 학교에서 이제 좀 화장실 양치를 시작했어요. 시작했어요.
네네.
짜잔!
와, 이건 뭐죠?
간편.
간편 누르면 뭐가 되는 거야?
아니, 이걸 여는 거지.
어머. 어?
칫솔 뭐가 들어있는 거지.
우와.
볼래요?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와!
<laughs>
뭐 하는 거야?
<laughs>
뭐 하는 거야? 진짜 멋있지?
이게 뭐죠? 아, 컴파스?
네. 이게 지금 있는 거는 이게 되게 조그맣고 막 그렇거든요?
예, 예.
근데 여기에 이렇게 완전 올 세트가 있어요. 수학 공부에 꼭 필요한. 근데 한두, 이- 보통은 이 콤파스랑 연필만 들어있거든요? 근데 여기에 보면은 짠, 이렇게 세트, 올 세트.
네네네. 어, 자, 각도기, 삼각자 등등.
음. 음. 어때요?
아주 그냥 이거 수학의 신이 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여기는.
지우개까지 들었고, 아주 그냥. 이거 비쌀 것 같은데?
아니요, 안 비싸요.
아니요, 안 비싸.
음, 그래?
이거 보세요. 사 달러.
어, 사 달러!
이거는 숫자 공부. 숫자 공부.
와, 숫자에 관한 걸 많이 샀네, 우리는.
어, 숫자를 백, 영부터 백까지를 몰라?
아니, 영어로 세기 거잖아요.
아, 우리는 나눗셈도 봤지만 사지 않았어, 그지? 왜냐면 나눗셈은 다 알기 때문에.
아니.
자, number zero and one hundred.
영어로 나는
자, 삼십삼. 영어로 뭐예요?
네?
삼십삼.
삼십삼이요?
음, 네.
삼십삼.
예, 당연히 알죠. 줄여서 떨뜨.
오, 네.
자, 그 다음은 짜잔! 이거는 그냥, 그냥 평범한 볼펜인데 제가 잘 잃어버리니까 목걸이로 샀어요,
네. 네.
뭐에 걸고 다닌대요?
목걸이. <laughs>
<laughs> 왜 웃어?
아, 볼펜을 혹시 사인해 주려고?
<laughs> 왜 웃어?
만난 사람마다?
어? 아니, 아니.
진짜?
공부. 이런 색깔 처음 봤습니다.
이게 뭐죠?
너무 예쁘지?
색연필인데.
메탈릭, 메탈릭 색연필이네.
너무.
아, 약간 좀, 그, 이런 색깔이 나는 색연필인 거야?
예쁘지? 어, 신기하지? 처음 봤지?
네, 이게 삼 달러네요. 대략 사천 원 정도 하는 색연필입니다. 십이 색이고요.
네.
근데
너무 예뻐. 색깔 봐. 너무 예쁘지?
오,
우주를 여기서 그려보세요. 여기.
한번 써볼까요?
나도
그지?
이 색깔로 한번 써볼게요.
이거 아껴야 되는 거야? 아니.
어, 색깔 너무 예쁘다. 어, 네모 예쁘다. 봐봐. 이렇게 해서 막 지구를. 야, 반짝여. 반짝반짝해. 메탈. 메탈 색연필. 하나 더 사갈까?
어, 그러죠.
이거 더 사갈까, 수지야? 어, 너무 예쁘다.
자, 오늘 저희가 이렇게 미국 문구점에서, 미국 사이판에서 최대, 최고 큰 문구점에서 새학기 용품 대결 해봤습니다, 여러분들. 처음 보는 것도 많죠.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누가 더 잘했는지, 물론 대결의 의미는 없지만 그냥 재미로 하는 거니까 여러분들 좋은 댓글, 예쁜 댓글 남겨주시고 누가 더 잘했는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예쁜 댓글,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그럼 저희는 다음에 만나요.
안녕.
안녕!
사인해드릴게요.